오소내일가게에서 배운다는 것. 쨍쨍한 날에도, 비 오는 날에도, 흐린 날에도 언제든 하고 싶은 걸 할 수 있다는 것. 오소네일 가게는 학습자의 선택과 기회를 확장합니다.
지역에서 그 젊은 친구들과 교감하고 또 만나고 싶고 보고 싶은 그런 사람이 된다. 보고 싶어서 와서 봤다. 뭐 이렇게 얘기도.
다음에 만나요. 내년에 만나요.
내일 가게 오소 전부 다 우리 친구들을 위한 장소니까 와서 즐겁게 지내고 다시 만나고 얼마나 좋겠어요. <laughs>
오소네일 가게 안에서 가능성을 발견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얘는 그렇게 티가 안 날 것 같긴 해요. 실제로 저도.
오늘은 어떻게 모이게 되신 거예요?
아, 저희 영숙님이 마지막 모임을 좀 못하셔서 한 두 회기? 이제 수- 겨울 가기 전에 한번 뭐 만나보자. 어, 이렇게 해가지고 그렇게 모임을 하게 됐지요.
음, 음.
올해 당사자분들이 뜨개질 솜씨가 워낙 출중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분들하고 내년에 뭔가 새롭게 어, 더 나아갈 수 있는 방향들을 모색해 보려고 저희가 또 만나기로 했거든요. 음. 이십사 년도 그런 방향에 대해서 어떻게 새롭게 도전을 해볼 것인가, 어떻게 더 우리가 성장할 것인가에 대해서 어, 한번 회의를 해볼까 해요.
오소네일 가게의 경험으로 의미 있는 삶을 그립니다.
저는 성격 대사 하시고 싶어요.
성경책?
네.
어,
분들하고 어떤 계획을 꾸미고 계시다고 하던데 어떤 계획인가요?
이분들이 직접 만든 작품을 통해서 플리마켓에서 판매도 하고 수익금으로 이제 보육원에 기부를 하려고 이번 여름부터 좀 계획이 있었는데, 이제 추워지니까 따뜻한 신발 많은 분들이 도와주셔서 이제 보육원에 전달하고 신발과 이렇게 맛있는 음식을 좀 전해주려고 하고 있습니다. 또 아나스타샤라는 그 친구가 다른 선생님한테 가서 선물을 해줬는데 그 선생님이 그 선물 받고 눈물을 흘리셨다는 말을 듣고, 아, 참 이게 여기서 지금 충분히 좀 많이 연습하고 진짜 판매까지 하는데 실전에 좀 그 직원으로서 좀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데까지 나아가면은 더 의미 있고 좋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
지역에서 이루는 오소클래스. 즐거운 배움이 일어나는 일상학습 문화를 만듭니다. 나에게 오소클래스란
삶의 활력소, 공방은 힐링의 장소.
힐링의 장소.
네. 업그레이드 완전히 완전히 같아요. 진짜.
내 장점. 갈수록 실력이 많이 늘어나니까.
이 금방은 한국입니다. 내 자신을 돌아볼 거야. 나는 못 배울 수 있구나. 그런 거.
안 나오니까 그 옆에 부동산 사장님 왜 안?
더불어 세상을 여는 사람들 함께할수록 행복해요.
검색창에 안산시 오소가게를 검색하세요.